인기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에서 이종석의 아역, 어린 수하 역으로 시선을 끈 구승현 군을 만나봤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너의 목소리가 들려에서 어린 수하 역을 연기한 구승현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열 살이란 어린 나이에도 흡인력 있는 연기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듬뿍 받은 구승현 군. 이종석 역시 구승현 군의 연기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는데요.
종석이 형을 만나서 진짜 놀랐어요. 잘생기고 연기도 잘해가지고요. 막 사인회 막 나보고 연기 잘한다고 하면서 그렇게 하고 막 저한테 많이 칭찬해 주셨어요.
너의 목소리가 들려가 종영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구승현 군이 바라는 드라마의 결말.
민준국이 혜성이 누나를 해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혜성이 누나랑 수아랑 결혼했으면 좋겠고요. 차 변호사는 어... 몰라요. 모르겠어요.
각종 어린이 모델 선발 대회에서 화려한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구승현 군에게 모델 포즈를 부탁해봤는데요.
이런 거? 그러면 이런 거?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구승현 군은 연기파 배우 류승룡과 호흡을 맞춰보고 싶다고 합니다.
칠 번 방의 선물에서 되게 실감나게 바보 역할을 잘했고 했거든요. 그리고 또 류승룡 아저씨가 광고 뭐 하나를 했는데 되게 웃기고 재밌게 해서 실감났어요.
구승현 군은 광고 속 류승룡의 연기도 거침없이 선보였는데요.
직접 보여드려요? 너였어? 딱지. 네가 형태의 원인이었어! 하는 게 되게 너무 웃겼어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그저 사랑스럽기만 한 구승현 군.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너의 목소리가 들려에서 어린 수하 연기 연기한 구승현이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앞으로 더 많은 작품에서 더 자주 만날 수 있길 기대해 볼게요.